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당의 북핵 폐기 특위위원장으로 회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대북 특사 사절단이 오늘 오전 평양으로 가는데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특사단이 북한과의 대화에서 확실히 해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대화를, 대화 상대로 삼고 있는 북한 김정은 정권은 주민들을 굶어 죽여가면서까지 핵개발을 추진했던 극악무도한 정권입니다. 폭정과 탄압을 일삼은 김정은 정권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가 좋은 대화로 문제를 풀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러한 착각과 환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지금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로 김정은 정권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징후가 여러 경로를 통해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평창올림픽을 빌미로 북한에게 하늘, 바다, 그리고 육지의 통로를 모두 열어주고 천안함 폭침의 주역이었던 김영철까지 환대해서 국제 공조 속에 대북 제재에 큰 손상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이 북한에게 위기를 모면할 시간을 벌어주는 결과가 가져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강력한 대북 제재를 더욱 조여붙일 시점인 만큼 특사단 파견으로 대북 제재 원칙이라는 원칙이 한치도 허물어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대북 정책에서 핵심 중의 핵심은 북핵의 폐기입니다. 남북 대화의 테이블에 핵 폐기가 올라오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비핵화가 남북 대화의 핵심이라는 말을 우리 국민들에게 당당하게 제대로 알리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부터 비핵화가 없으면 남북 대화도 없다는 당당함을 국민 앞에 보이고 특사단도 김정은에게 핵을 포기하라고 당당하게 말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에서는 북한 김정은이 핵 포기는 절대 없다라고 말할 때에 시간을 분명히 정해서 북이 국제사회에 인정할 만큼 투명하게 핵을 폐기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미국과의 핵 공유 정책을 추진해서 전술핵을 재배치하겠다는 확실한 주장을 해야 합니다.
북한의 핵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주권과 우리 국민의 생명이 지속적으로 위협받는 상황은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북한 김정은 정권에게 꽃길을 깔아주는 순간 우리 안보는 가시밭길을 걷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북핵 폐기와 한반도 비핵화 없이는 우리에게 평화의 봄은 절대로 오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북핵 폐기를 위해서 정치, 외교, 경제 등 모든 방면에 걸쳐서 모든 수단을 총동원한 국민 총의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